어, 걱정돼 너가. 감기 걸리면 안 돼. 재밌게 잘 놀고 아프면 안 돼. 나 혼자 얘기한 거야?
우린 왜 이렇게
시안이 앞에
지금 끝에서 들어오면 이거 통과해야겠다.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 오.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소영이 대박이네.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사람이 없다, 이렇게.
한 번도 한 적 없었죠.
나 오늘 대전 안 내려갈 거야. 전주에서 휴가고.
가서 소용이 없어. 지금 엘리샤를 갖고 이거 왜 위에 인원이 없어서 못하게 하는 거야? 왜 위에 못하게?
이 관리
차에 있다고? 사장님한테 있다고? 어, 선생님이 선생님 주소 안 된다 그랬어.
예미야, 어떻게 원하는 대로 해줄게. 잘라줘? 잘라줄게. 그러면 이거는 이거 다 쓰니까 다른 깨끗한 칼 가져올게, 선생님. 저게 뜨거워서 잘라.
안 돼, 진짜? 언니는 왜 자꾸 안 살려고?
힘들잖아.
근데 너 왜 엄마라 썼나? 엄마? <laughs> 엄마. 조아성이 엄마라 썼어.
아, 그랬어?
왜 엄마라 해? 엄마. 나도 알겠어. 잘 키워.
혹시라도 모르는 것이 있으면 친구들한테 알려달라고 해.
제가 글씨를 안 돼. 와. 원은 뭘까? 아.
아, 워?
아니. 아니, 보면 안 돼.
들, 들, 리을, 리을,
진짜 어떻게 써요?
리을, 안 들어.
죄송해요.
아, 안 들어서.
아, 예미? 응.
예미 안녕.
안녕. 예미야.
적응하지 못하고 또 걱정도 많이 했는데 우리 예뜰어린이집 들어가서 선생님께서 너무 잘해주시고 친구들도 너무 재미있고 하다고 매일매일 어린이집 가고 싶어하는 너를 보면서 감사하게 생각했어. 근데 또 이제 앞으로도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한국인이니까 한국말도 잘 못하고 한국 음식 요리해줘도 못해서 그래서 항상 항상 엄마는 미안하고 있어요. 그래도 근데 모니 예미는
조금 있으면 어린이집을 졸업하고 어린이집에서 친구들하고 노는 것처럼 양동초등학교에서도 친구들하고 재미있게 지내는데 우리 아들은 어디에서든 잘 지낼 거라 아빠는 믿어.
네. 아니.
민수형, 아빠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맙고 사랑해.
아니. 끝이야?
안녕. 이제 초등학생 앞으로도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 해보자. 많이 많이 축하하고 사랑해.
그게 끝이야?
엄마한테 대답했다. 사랑해.
네.
졸업을 정말 축하하고 지금까지 고마워.
지금이 집이다.
초등학교 가서도 지금처럼 씩씩하고 밝게 잘 지내보자.
안녕? 이렇게 단방에
파이팅!
화이팅! 사랑해.
지혜야, 멀게만 느껴진 졸업이 건강하게 지내줘서 고맙고 매번 정신없고 바쁘기만 해서 못 챙겨준 것 같아서 한편으로 아빠가 미안해.
아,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다고 했잖아.
앞으로도 밝고 건강하게 잘 커졌으면 좋겠고 아빠도 많이 노력할게. 졸업 축하하고 사랑해, 지혜야.
아, 진짜 잘생겼어. 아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 엊그제 벌써 졸업을 앞두고 있구나.
내려와.
어린이집에서 지금처럼 잘해온 것처럼 초등학교 가서도 앞으로도 우리 하성이 잘해낼 수 있을 거라고 엄마가 항상 응원할게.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성장하는 하성이를 엄마 아빠 하성은 항상 응원하고 믿어.
주화성 집이 공개됐다. 난 근데 아빠가 회사에서 찍은 것 같아.
하성아, 지금처럼 이제 잘 건강하게 잘 커줘서 고맙고, 어린이집 선생님들과 이제 친구들하고까지 졸업하는 날까지 이렇게 잘 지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
예민하던데?
이제 앞으로 생활 동안에도 잘 보내고, 이제 곧 초등학생이 되는데, 우리 또 이제 또 화이팅해서 우리 가족끼리 화이팅하고 잘해서 화목한 가족.
이대로 다 했다니.
그지?
두 개예요.
그러면
저 한 개요. 이 테이프 어떻게 처리해요? 빛나 내 방? 빛나 내 방?
하나, 둘, 셋.
네 개구나.
반짝반짝.
번쩍번쩍 찾으면
친구들아, 너희들이 내일을 응원해. 금나초반 친구들 사랑해. 자, 잠깐만.
아, 손 아파. 아. 아니, 왜 얘가 두 번을 반짝반짝해. 우와.
우와, 진짜 반짝반짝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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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카다브라. 나 그냥 안 돼. 아브라카다브라.